Nice Game TV.
네, 모든 남자들의 패션 놀이터 모즈룩과 함께하는 장인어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단군 김의중이고요.
오늘 너무 야한 거 아닌가요?
야한가요? 아, 다비치네요. 다비치 노래 좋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제 옆에는 빗돌 하광석 씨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좋은 일 있으신가요?
아니요. 그랬으면 좋겠네요.
그렇습니다.
내일 선거일입니다, 여러분.
아, 내일 선거죠. 이제 뭐 불과 12시간, 한 10시간 정도 남았네요.
네, 여러분 화이팅.
네, 선거 꼭 성인분들은 선거 참여하셔서 소중한 한 표 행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앉은 거.
네?
아니요, 진행하면 됩니다. 오늘의 장인 만나보시죠.
<laughs> 뭐지?
자, 오늘의 장인입니다. 티모예요. 소환사명 티모 장인 김동선.
네.
이름은 당연히 김동선이고요. 나이는 20살, 95년생이네요.
네.
LOL 경력 1년 9개월. BJ 메도이 헌터 메도이 리그, 예, 메도이 헌터 리그 3회 장인대전 우승.
오.
저게 무슨 그건가? 뭐 1대1로 하나요?
아니요, 장인들만 모아서 5명 팀 꾸려서 하는 대회일 거예요, 아마.
현재는 다이아 5 티모 전적 761전 416승 346패 승률 54.6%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프리카 BJ를 하고 있고 famous BJ를 꿈꾸고 있다.
Famous라면은 유명한?
네, 뭐 예.
<laughs> 그냥 유명한 BJ라고 하면 되지. 굳이 영어를.
본인의 BJ 컨셉일 수도 있죠.
아, 그럴 수 있어요.
이따 영어 좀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거리 챔피언을 잘 못하고 원거리 챔피언을 좋아하다 보니까는 상대를 약 올리기 쉽고 빠른 챔피언을 알게 됐고 티모를 사용하면서 나에게 딱 맞는 챔피언을 생각하고 인생 챔피언으로 정했습니다. 최근 너프로 트롤 탈주형 챔피언으로 인식돼버렸습니다. 뭐 너프되기 전에도 그랬었죠.
네, 지금도 그래요.
버섯이 많이 약해져서 상위 티어에 올라가거나 카운터를 만나면 힘을 많이 못 쓰게 된 것 같습니다. 카운터로는 원거리 AP 챔피언, 실명 다트가 통하지 않는 챔피언 정도입니다. 저 말을 요약하면은 AD 챔프 말고는 다 힘들다.
네네.
평타 기반 AD 챔프 말고는 다 힘들다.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티모라고 하는 챔프 자체는 아군도 싫고 적군도 싫어하는 정말 유일무이한 챔프거든요.
네.
<laughs> 리그오브레전드.
그렇죠. 티모는 죽여야죠.
네. 사실 티모 장인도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은데
이 장인을 선별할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다면서요.
없는데요? <laughs> 이유 있습니다. 이유 있어요.
그 랭크를 치면
네.
가장 많은 전적을 가지고 있진 않지만 가장 많은 전적을 가지고 있는 사람 중에 가장 높은 티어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전적과 티어 밸런스가 잘 맞는 약간 그런 느낌.
높은 티어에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다이아 1이나 챌린저급에서는 티모를 굉장히 많이 한 사람은 없어요.
그렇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렇죠.
판수가 낮고.
그나마 다이아 정도에서 판수가 가장 많은 분은 이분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뭐 문자 투표 몇 점, 음반 점수 몇 점 이런 것처럼
그리고 굉장히 적극적인 분들을 저는 굉장히 좋아해요.
Famous. <laughs> 이번에 원하는 게 famous BJ니까.
네네네. 그런 분들이 원래 방송에 좀 적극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저는 개인적으로 좀 섭외하기도 편하고, 예, 뭐 커뮤니케이션 하기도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럼요. 저 입장에서도 기왕이면 뭐 이렇게 아 제가 뭐 그런 나와서 이런 거보다는 나와서 내 이름 딱 알리고 나도 뭔가 플러스가 되는 이런 분이 저 입장에서도 사실은 좋은 거고.
그렇죠.
연결해 보도록 하죠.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Ayo BJ
동선 씨?
컨셉인가요? 은신중. <laughs>
<laughs> 은신중. 아, 티모 은신중이라고 합니다. 네, 은신중이라고 하네요.
괜찮네. 네.
아, 준비되면 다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laughs> 네, 티모가 은신 중인데 어디서 은신인지 저희가 아직 못 찾아가지고.
은신중이기 때문에. 예, 예. 자, 한번 밟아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laughs> 그래서 핑와 깔고 네 빨리 <laughs> 라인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인터뷰하기 전에 여러분들 오늘 또 저희 후원해주고 있는 모즈룩에서 어마어마한 상품들을 준비해 주셨거든요.
아,
제가 입고 있는 셔츠라든지 빗돌이 입고 있는 이 티, 이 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마음에 드네요.
네. 데프챔. 아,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말했던 그 티셔츠 진짜 샀잖아요.
예.
그때 방송 끝나고 사는 거 보셨죠?
진짜 사셨어요.
오늘도 입었고.
네네네.
모즈룩 여름 꿀입니다, 여러분. 정말 좋아요.
그렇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확 더워져가지고 모기가 작년에 비해 2배가 늘었대요.
더웠어요. 저 오늘 추웠는데.
오늘 좀 추웠어?
네. 아, 에어컨 빵빵한 데서 뭐 좀 하느라. 네.
근데 저는 숙소에 잠깐 누웠는데 모기가 <laughs> 너무 많아가지고.
네. 다시 많아졌나요?
네, 저
어제까지는 좀 괜찮았었는데 그래도.
창문 열고 잤어. 그래가지고 모기가 제가 한 100방 물린 것 같아요.
아, 미쳤지 그거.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물린 모기를 다 제가 오늘 머리 물렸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음료수 한 잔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파이팅 한번 하죠. 한잔하고.
건배 한번 할까요?
아, 그럼요.
뭐야 이거?
Gatorade.
바뀌었네요?
Fight Splash.
우와! 뭐야 이거? 뭐하냐? 건배 한번 하죠. 아, 이게 뒤에 배경이 제 크로마킷이 파란색이라.
그렇죠. 건배.
이거 또 뚫리는데?
그럼 위하여.
위하여.
음료수 스폰 연락 주세요.
좋아, 좋고요. 비 오는 날은 역시 음료수죠.
음료수죠?
네.
예, 인터뷰는
아, 티모 장인이 지금 네, 그렇습니다.
네, 은신이 좀 길어지는 바람에 인터뷰는 일단 잠깐 저희가 뭐 나중에 끝나고 뭐 하는 걸로 하고요.
네, 그렇죠. 이따 뭐 티모 저희가 성대모사도 좀 시켜보고 famous BJ니까요.
아, 그럼요. 네. 어떻게 보면 티모의 어떤 그 은신을 실제 생활에서도 응용하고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진짜 뭐 진정한 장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럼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미션 진짜 미쳤다.
받은 피해량 팀 1위?
아, 이거 진짜 어렵다.
하지 말라는 거죠.
이게 왜냐면은 죽으면은 피해량이 줄어들잖아요. 그러니까 라인전에서 계속 최대한 오래 버티면서 <laughs> 쳐 맞아야지만 가능한.
네네네. 아, 사실 그냥 웃자고 하는 미션이고, 미션은 뭐 크게 뭐, 성향과는 관계가 없으니까.
네네.
일단은 뭐 저희가 나중에 또 인터뷰는 따로 나눠보도록 하고, 오늘 또 모주룩에서 어마어마한 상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마어마한 상품이 준비가 돼 있겠죠?
네.
어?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젠장. 나 지난주에 주문했는데.
지금입니다.
왜 지금이냐, 여러분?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모즈룩 한번 가보실까요? 보시죠.
띠링띵 띠링띵 띵.
아, 배송 무료.
무료 배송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 내가 이번 주에 주문했으면 나도 2,500원 아끼는 건데.
오늘부터 6월 12일까지 무려 약 9일간, 10일간, 아, 6월 12일 목요일까지.
네. <laughs> 위에 10 days 써있는데 뭘 무료 약구 10일간이에요.
어? 뭐가?
아니, 위에 10 days 써있는데 뭘.
10일간이구나. <laughs> 10데이라고 써있군요.
<laughs> 네네네.
영어가 좀 약해서 죄송합니다.
아, 네네네. 그렇습니다.
10일간 무료 배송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10,000원 이상 구매하신 모든 분들은 무료로 배송해드려요.
그죠. 네네. 오, 요거 방금 나왔던. 오늘 할인 상품은 아닌데요. 뿅. 요거.
빗돌이, 이거 빗돌이 샀어요.
요게 제가 하나를 이제 모즈룩에서 입어보라고 주셨던 거고, 화이트 색깔을 제가 따로 제 돈 주고 주문해서 또 구입을 해서 샀습니다.
예. 실제로 빗돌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해가지고 이건 실제로 빗돌이 또 구입을 했어요. 따로.
네.
네. 자, 그럼 오늘의 첫 번째 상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요거죠.
제가 입고 있는 시스템 스탠딩 롤업 남방입니다. 네 가지 색깔이 준비되어 있고요. 신상품입니다. 예, 이것은 말이죠. 오늘 할인이 아니에요.
어?
1+1입니다.
1+1이요?
네. 바로 장인어른 방송실 구매 시 에티켓 브이넥 티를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아, 티를 하나 더 준다.
브이넥 티를 하나 더 선물로 드립니다.
오, 그럼,
게다가 25,000원이잖아요.
네.
배송비가 없어요.
그러네. 그럼 딱 진짜 애누리 없이 25,000원에 남방에 셔츠까지.
그렇죠. 이 남방과 셔츠까지. 예.
적립금은 적립금대로 생기고.
그럼요. 칼라도 화이트, sky blue, green, 오렌지 네 가지 색깔이 준비되어 있고 사이즈도 미디움부터 엑스라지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엑스라지까지. 네. 옷 좀 보죠?
옷 좀 볼까요? 보시면은 뭐 제가 지금 입고 있는데 일단은 여름에 입기 딱 좋아요.
이게 가벼운 소재입니다. 굉장히 가볍고, 네, 긴팔이지만 팔을 또 걷을 수가 있고 더워 보이지 않게 덥지 않아요.
엄청 시원해 보이네.
소재가 굉장히 가볍습니다.
오, 넥이 약간 차이나넥 느낌이네요.
네네네. 이게 일반 남방과는 다르게 약간 차이나 느낌이 살짝 나죠.
이거 우리 NLB 결승 때 입었던 거 아니에요?
그런가? 그러네?
사장님 맞나요?
맞나? 그런 것 같아.
NLB 결승 때 입었던, 저 화이트로 입었던.
나도 이거 입은 것 같은데? 맞네. 아닌가? 그것도 차이나넥 느낌이었는데?
네네, 그쵸. 아, 다른 상품.
다른 거라고 합니다.
요게 또 유행이구나, 그러면 이렇게 차이나넥 느낌이.
예, 이게 남방이 사실은 차이나넥이 아니면 약간 조금 너무, 예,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이게 차이나넥 스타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입으실 수가 있고, 목 부분은 굉장히 가볍게 돼 있잖아요.
여름에 끼는 좀 무겁다 그래야 되나, 약간? 네. 그렇죠. 사장님께 단도직입적으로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찌찌 비치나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흰색 찌찌 비치나요?
흙 뜨면 비칠 것 같아.
<laughs> 사장님이 제일 정확히 아시겠죠?
예, 흙 뜨면 좀 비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거를 소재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이게 생으로 입을 수 있냐 아니면 속에 뭔가를 이렇게 받쳐 입어야 되냐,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사실 상품 고르는데.
제가 지금 스카이 블루거든요.
네.
저는 확실히 안 비쳐요.
스카이블루는 안 비쳐요.
아, 흰색이 살짝 비친다고 하고요. 나머지 색깔은 비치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케이.
제가 지금 스카이 블루인데 저는 안 비쳐요, 지금.
아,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농담을 한 게 아니라 구매하실 때. 왜냐면은 그러면은 흰색 같은 경우는 안에 이번에 같이 드리는 브이넥 셔츠나 이런 거랑 같이 입으시면 되는 거고, 나머지는 같이 입지 않아도 여러분의 찌찌를 지킬 수 있다.
아, 그럼요. 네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화이트는 살짝 비추고 화이트가 아닌 색깔들은 비치지 않는다.
네, 그러니까 이게 재질 자체가 많이 비치는 그런 재질은 아니에요.
저는 스카이 블루인데 전혀 안 비쳐요. 예, 많이 비치지 않아요.
네. 뭐 지나치게 얇아서 색깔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뭐 이렇게 비친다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 흰색만 살짝 비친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스카이 블루를 입고 있고요. 총 4가지 색깔 준비되어 있고, 할인 상품은 아니지만 이거 샀을 때는 에티켓 브이넥 티셔츠를 하나를 더 선물로 드리고요. 그 브이넥 티셔츠는 위쪽에 보시면은 아래 옵션 사항에서 자신 맞게, 예, 색깔 자체가 일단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중에서 딱 고를 수가 있어요.
오, 뭐 이렇게 많아요, 색깔이.
그래서 이거 하나로 두 가지 상품을 동시에 구매할 수가 있다.
아, 약간만 비친대요, 이게.
그럼요. 그렇게 많이 비치지 않아요. 그러니까 모양만 살짝 나는 거겠지. 조금 크신 분들은.
<laughs> 야, 오늘은 그래서 할인이 아니라 1+1을 준비를 했네요.
그렇습니다. 네, 시스템 세트 롤업 남방 네 가지 색깔, 게다가 무료 배송 10일간 진행이 되기 때문에 많은 구매 부탁드리겠고요. 게다가 이게 전부가 아니죠. 오늘 할인 상품 외에도, 이벤트 상품 외에도 여기 NGTV LOL 장인어른 이벤트 들어가시면 오늘 날짜로 이렇게 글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댓글 다시는 분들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모즈룩에서 사용 가능한 10,000원 쿠폰, 그리고 문화상품권, 포스트 스니커즈 하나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번 그럼 시범으로 드려봐야겠죠?
아니요, 제가 한번
네. 김윤호 씨 꺼지고요.
저 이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장희님.
정장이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이름이 정장인데 후드를 입고 다녀, 정장을 입고 다녀야지.
그러니까 4개월 동안 모즈룩에서 산 후드 하나 입고 다닙니다. 당첨되면 좋겠습니다.
심플하지만 정말 불쌍하네요.
그렇습니다.
<laughs>
정장님께는 저희 모즈룩에서 사용 가능한 10,000원 쿠폰 선물로 드리도록 하고요.
네.
이 외에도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저희가 모즈룩 사용하는 10,000원 쿠폰, 문화상품권, 게다가 포스트 스니커즈까지 선물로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댓글 다시면 회원 가입하셔야 돼요.
오, 네. 그리고 브이넥 셔츠가 원래 10,500원짜리래요.
오,
그럼 오늘은 사실은 두 개 합쳐서 10,500원을 할인을 해주는 거나 마찬가지네요.
게다가 배송비까지 무료니까.
우와, 13,000원의 할인이네, 그러면.
그렇습니다.
거기에 이 쿠폰까지 만약에 받게 된다. 23,000원을 할인을 받는 거예요.
거의 거저예요. 그럼 오늘 상품은.
우와.
거저로 여러분들 옷 많이 많이 구매해 주시고, 또 이어지는 보면 세 번, 이거.
아, 저거네. 셔츠 저거네. 오, 아니, 옆에.
이거 브이넥. 이게 브이넥.
오.
요게 브이넥. 요거 드리는 거예요. 요거 사면은 요거 드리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게다가 두 번째 상품, 예, 티셔츠, 그리고 세 번째 상품 바지까지 준비가 돼 있으니까 미리미리 보실 분들은 모즈룩 페이지 가셔서 빨리빨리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입고 있는. 그렇습니다. 자, 오늘의 티모 장인은 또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잠시 기다려주시면은 여러분.
계정 구경 잠깐 해볼까요, 그럼?
전적 한번 볼까요, 여러분? 뿅.
다이아 5고 티모 770판 이번 경기 하셨고요. 이번 리그 때 하셨고
다른 시즌 한번 볼까요, 혹시? 13시즌.
1500판 해, 티모 해라.
티모 pentakill 2번. <laughs>
시즌3 1500판.
할만하네.
예, 이분이 아마 이 아이디를 아마 바꾸셨을 거예요. 처음에 이 아이디가 아니었다가.
받은 피해량은 여기는 안 나오네요. 가한 피해량만 나오고.
네.
KDA는 약 3 정도. 3이 좀 넘으시고요.
네.
KDA는 12대도 하셨나? 13부터 했음에도 불구하고 4,000판.
아니, 1500판 그건. 전체가 4000판이고.
아, 그러니까 전체가 4,000판이나 하셨고, 티모가 1,500판.
예, 그렇죠.
이야. 장인이네 좀 구경을 할까요? 티모 3. 쌍관 고정 주문요. 쌍관 하나 더 쓰시고. 티모 1, 2, 3. 상대에 따라 조금씩 다른 것 같고요.
네.
선 피바 어화 뭐죠 이게? 선 피바라기까지는 알겠고
어하봄이지?
어화범이 뭐의 약자일까요? 트베아시급인데 이거?
알 수가 없네요.
네,
일단 게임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죠.
그렇습니다.
top 리븐이에요. 리븐가는 어때요?
<laughs> 노답.
찢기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리븐 자체가 스킬 딜이기 때문에 중간에 평타가 섞여 있다 하더라도 킬각이 계속 나와요. 리븐 입장에서 티모한테. 네.
야, 이분
초반에는 리븐이 살짝 힘든 타이밍이 있긴 있는데.
서포신 줄 알았네. 공식 troller.
닉 좋은데?
예, 좀 무섭습니다.
네.
안동구제역 <laughs> 아이디들이 참신하네요. 이분은 리븐 상대로는 어떤 룬으로 갈지. 3번 티모로 가네요.
네, 쌍관.
쌍관에 주문력에 방어력에 마저까지.
네.
특성은 21구.
굉장히 힘들거든요, 사실은 리븐이. 그러니까 티모 카운터가 아니요.
아, 리븐이 힘들다고?
티모가 힘들다고요. 그러니까 리븐, 네, 리븐이 굉장히 세다고요.
아, 리븐 상대로?
왜냐면은 티모 카운터가 결국에는 근접기 있는, 그러니까 근접 이동기 있는, 대시기 있는 애.
예, 예.
그 다음에 평딜보다 스킬딜 위주인 애. 그리고 그 실명다트의 영향을 받지 않는. 그리고 그 지속적인 좀 딜을 흡수할 수 있는 체력 유지나 쉴드가 있는 애거든요.
아, 그러네.
<laughs> 리븐은 셋 다예요.
맞네.
<laughs> 네, 그런 면에서 좀 최악의 상대라고 볼 수가 있죠.
이것 좀 어디 예.
네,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진짜.
패시브가 정말 아무 의미 없는.
네,
실명다트, 이게 사실 핵심 중에 하나죠?
그렇죠. 그리고 진짜 티모를 잘하시는 분들은 뭐냐면은 그 대쉬기가, 네, 대쉬기가 있는 게 카운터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대쉬기를 궁으로 이용하는 거.
아이고, 깜짝이야. 네.
제가 느낀 티모 장인의 기준은 그겁니다. 어디에 버섯을 받고 이런 건 장인의 기준이 아니에요. 어차피 그때그때 다른데 라인전 무빙을 보면 알아요. 저기 딱 대시기를 올 때 내가 빠지면서 kiting을 할 수 있는 중간에다가 버섯을 깔면서 그 버섯으로 적에게 슬로우를 주고 데미지를 주면서 맹독 다트 실명을 걸어서 뿅뿅뿅. 이게 진짜 티모 장인인 거니까 라인전을 보시면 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한타는 한타고요.
한타는 거의 안 나지 않나요? <laughs>
하기는 하죠. 우리 티모가 잘 썼을 때 한타 때 데미지는 진짜 세기 때문에 네, 생존만 잘 생각하면 사실은.
그치. 그리고
어우, 정찰부대 티모 쓰네. 이거 거의 안 쓰는데.
이거 귀엽네요, 근데. 티모는 근데 모든 스킨이 다 귀여워서 저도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쵸.
저는 슈퍼맨 비슷한 거? 무슨 티모라고 그러죠?
슈퍼맨 비슷한 거요? 슈퍼 티모?
아, 그게 슈퍼 티모예요?
슈퍼 티모겠죠. 네. <laughs> 슈퍼맨 비슷한 게 아니라 슈퍼 티모겠죠.
네, 전 그 스킨 좋아해요.
와, 근데 top이 리븐이라서 안 그래도 힘든데.
킨지님 200개 감사합니다.
킨지님 감사합니다.
네, 아우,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킨지님.
킨지님이 되게, 예, 초콜릿도 많이 주시고.
그럼요. 네. 최악이에요, 조합이 티모한테는. 라인전 힘들죠. 정글러 대시기가 있는 정글러죠.
바이도 있네.
네. 징크스 원거리에서 궁지원 가능하죠, 한타 때.
카서스도 있네.
카서스 진원곡으로 리븐한테 데미지 온 가능하죠. 쓰레쉬 말할 것 같아서 최악입니다, 지금 티모 입장에서는.
그러네. 바이는 궁극기 들어가면 그냥 죽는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버섯을 깔고 뒤로 빠지면서 바이가 올라왔다 내려오는 타이밍에 실명다트를 걸어서 평 2를 무력화시키는 뭐 이런 거.
입로라고 있네.
네, 내가 장인, 그래서 난 장인 아니에요.
이거 이기면 진짜 장인 인정. 제가 인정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뭐가 되진 않고요. <laughs> 그냥 그렇다고요.
소리가 뭔가 음악이 이제 음악 시작했네요.
들려요? 살짝 늦게 시작한 거죠, 음악이. 그렇습니다. 선 도란방패.
일단 초반에는 조금 이제 보겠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선도란.
도란 방패와 천갑옷 기준에 대해서 여러분께 좀 더 팁을 드리면은 도란 방패 핵심은 체력이에요. 그러니까는 리븐 같은 극 AD 챔프들, 그 방관 챔프들 있죠.
네.
뭐 다리우스, 제드 뭐 이런 애들. 그런 애들 상대로는 도란 방패, 천갑옷보다 도란 방패가 효율이 좋습니다. 걔네가 방관 세트을 맞춰오기 때문에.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고정 AD일 경우에는 천갑옷 포션도 나쁘진 않고, 천갑옷이냐 도란 방패는 그 정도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방어 21 블리츠네요.
근데 요즘에 이런 거 되게 위험하지 않나요?
네.
와드로 다 봤는데. 저 봤죠 다?
블리츠니까요. <laughs> 블리츠가 저거 안 하면 블리츠가 아니죠.
끌어서 먹겠다는 건데 심지어 야스오는 걸렸죠. 야스오는 아예 딱 대놓고 걸렸어요. 들어올 거 대비하고 있는데 이거 그냥 끌어서 먹겠다는 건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네. 리븐 말 나온 김에 좀 이따가 라인전 때 그 스탯 좀 보죠. 방관인지 아니면. 어이구, 잘못 걸어서 괜히 거리 생겼어요. <laughs> 블리츠 때.
어이구.
근데 디프. 이번 방관이냐? 방관 아니고 이번은 그냥 고정 데미지네요.
이건 뭐 아무 일 없겠죠?
ROK가 6군이죠?
그렇겠죠?
오, 넘어가서 평평평. 와, 그래도 근성.
아이고, 못 뺏었어요.
<laughs>
마나 너무 부족한데?
아이고 아파. 라인전 망했죠 저건. 일단 티모 위주로 한번. 초반에 체력 최대한 많이 깎아내야지 3렙부터 위험해지거든요. 대시 스턴 거기다 Q 있는. 그 전에 최대한 이득을 받. 오, 티모 저 스킨 약간 위장이 되는데?
약간 육군 느낌 나는데요? 이 스킬 먼저 찍은 거죠? 맹독 다트.
아, ROK는 Republic Korea죠. 그냥 생각해보니까 ROK 아미가 육군이고. 2렙 2렙. 그 티모는 3렙이 됐다고 딱히 스케일에서 좋아질 게 없고, 리븐은 3렙이 결정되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그때가 중요합니다. 이건 이런 딜교는 좋죠.
실명죠? 어우, 이거 너무 많이 맞았어요. 괜히 갔다가. 체력 반.
참 짜증나, 리븐. 아니, 티모.
티모. 근데 이거 티모한테는 엄청 좋은 라인이죠. 사실은 뭐 보든 안 봐도 털릴 게 뻔한 상황이었고.
네, 블리츠가 mana도 없었고 체력도 없었기 때문에.
네.
3렙.
티모는 요 라인 유지하면 사실은 갱킹 위협이 많이 줄어들거든요. 이분이 별거 아닌 것 같은 라인 관리 되게 잘하시는 겁니다, 이거.
리븐 왔어요. 근데 와드로 발견했죠?
리븐은 그냥 시간 끌으려는 거죠. 피할 수 있으니까.
근데 이렇게 되면
그래서 위험해요. 리신 위험해요. 리신. 죽었다. 쌍buff 방어 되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리븐 쌍buff 티모. <laughs> 퍼블의 쌍buff.
되게 잘해놨는데 라인 관리도 잘해놓고 딜교환도 잘해놨는데, 야, 쓰레쉬 여기까지 왔어요.
오, 야, 노시.
야,
빡쳤다.
이거 초반에 너무 터졌는데요?
네. 티모가 제일 잘하네요?
<laughs> 지금까지는 티모가 제일 잘하고 있어요.
<laughs>
안타깝게도.
네. 리븐이 체젠룬인가?
체재는 볼까요?
봐도 모르죠. <laughs> 제 수치를 못 외워서 리븐은.
체력 재생을 대충 보면 알죠?
어떻게 알아요?
13. 이러면 체재는 아니죠.
몇인데요, 그럼 보통? 체젠룬 꼈으면? 한 20 얼마?
20, 예, 20은 넘어가죠. 사실 몰라요. 그냥 말.
<laughs> 티모랑 비교를 해보죠. 티모 15, 도란 방패 끼고 15.
이쪽도 도란방패 끼고,
아, 도란 방패 끼고 있죠, 지금. 네, 체젠룬 아니네요, 그러면.
예. 아니죠. 무조건 아니죠.
네네. 맞나?
맞나?
그럴 수 있어.
도란방패가 6이니까.
여러분 빨리 계산, 계산.
리븐 top 또 왔어요. 아니, 리신.
리신, 리신.
체제 아닌 것 같은데. 제가 블라디로 체제 많이 가거든요. 아이고, bottom 끝났네요.
아이고, 예, 보지 말죠, 그냥.
bottom은 뭐.
뭐야. 티모만 보죠, 티모만.
아, 이거 설계 되게 오래 하고 있는데, 리신이.
이게 이제 되게 위험해진 라인.